이제부터는 스커크의 스킬 세트이나 우리가 알아둬야 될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스커크는 기본적으로 소개가 될 때 두 가지 전투 플레이 방식을 가진다라고 대놓고 소개를 하고 스타트를 했단 말이죠. 하나는 일곱 빛 섬광 모드라고 했고요. 이 스킬을 짧게 누르면 진입할 수 있는 상태인데 지속적으로 뱀의 계략을 소모한다라고 되어 있어. 옆에 보이는 이게 우리가 뭐 방랑자를 쓰거나 나타 캐릭터들을 쓰거나 했을 때 게이지 있죠. 그 게이지가 요렇게 옆에 뜨고요. 그 기간 동안 아마도 인챈트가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인챈트 되는 기간 동안 이렇게 평타를 치는 모션이 보이죠. 그래서 지속시간 동안 스커크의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이 얼음 원소 피해로 전환되고 경직 저항력이 증가하는 동시에 공격 범위가 증가한다. 그리고 추가로 보면 알겠지만 얼음 공격을 해서 빙결에 걸렸죠. 빙결에 걸리면 옆에 요렇게 뭔가, 뭔가 균열 같은 것들이 추가적으로 생기고요. 이 생긴 걸 보면 옆에 이렇게 있어. 스커크 옆에 이렇게 이펙트가 뜨거든요. 이게 눈에 너무 안 보일 수 있다 보니까 옆에 요렇게 뜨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사실상 빙결이 트리거가 되는 캐릭터인 거는 맞고요. 내가 지속시간 동안 이렇게 옆에 균열이 생겼을 때 강공격이나 특수 원소 폭발로 요걸 흡수한다라고 하죠. 이 스킬을 써서 인챈트를 하고 평타를 때려서 막 이렇게 뭔가 생성시켜. 그 다음에 강공격을 쓰거나 특수 원소 폭발을 쓰면 요것들을 흡수하는데 그걸 흡수한 양에 따라서 본인의 데미지가 증가한다. 일반 공격 피해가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빌드가 일반 공격 빌드인 거죠. 사실상 내가 이렇게 소환을 한 다음에 이걸 흡수해서 일반 공격을 강화시켜서 평타를 더 세게 때리는 모드가 있는 거고요. 첫 번째. 아, 처음에 인챈트하고 때릴 때 입자 세 개에서 네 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평타 처음에 칠 때 나오는 것 같거든. 평타 탕탕 할 때 네 개 나왔거든요. 자, 요번에는 다른 전투 방식이라고 하고요. 다른 파티원이 빙결을 이용해서 균열을 만들어냈거든요. 이거를 스커크가 등장해서 강공격으로 흡수를 하고, 이게 강공격 모션이죠. 궁극기를 바로 쓰는 거. 요거는 사실상 한방딜을 넣는 건데 균열 다 소환시킨 다음에 흡수하고 한 번에 세게 때리고 퇴장을 하는 식으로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마비카처럼 오프필드에서 추가적인 딜을 넣어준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세게 한 방 넣고 들어가는 느낌으로만 보여요. 이때도 입자가 나오네요. 그쵸? 이거, 이거 맞을 때 입자 나온다. 궁 쓸 때도 입자 나오네요. 아까 전에는 이 스킬 쓰고 내가 평타 칠 때 입자가 나왔거든. 근데 사실상 판정이 그러면 이 스킬 쓰고 나서 적을 때리는 순간 입자가 나오는 걸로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입국 써가지고 궁을 썼잖아. 근데 그게 맞기만 해도 입자가 생성되는 판정이라 요거는 괜찮네요. 어. 그럼 궁극기를 쓰는 이 빌드를 굳이 꺼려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어떻게든 쉽게 굴릴 수 있는 것 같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중요한 요소긴 한데 파티 내 물 또는 얼음 원소 캐릭터가 상응하는 원소 피해를 주면 스커크의 원소 폭발 피해와 일곱 섬광 상태에서 일반 공격 피해가 증가한다. 이게 그냥 패시브로 달려있다라는 설명으로 보이고요. 하나 더 아까 전에 지금 성우님이 설명하는 거는 내가 물 얼음만으로만 구성을 했다라고 하면 모든 파티원들의 이 스킬 레벨을 일 올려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모든 스킬 설명들이 일단 무조건 빙결이 걸리기는 해야 돼요. 그래야 저 옆에 보이는 균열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그 균열을 먹어가지고 뭐 궁극기를 쓰든 평타를 때리든 세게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빙결은 하긴 해야 되고, 문제는 빙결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빙결만 있을 때 제일 센 건 맞다 보니까 역시나 푸리나 에스코피의 조합이 제일 고점일 거는 맞아 보이고요. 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치커크. 치커크 설명해 가겠습니다. 다른 얘기를 막 할 건 아니고요. 스커크를 뽑는다는 가정하에서 어떤 조합을 주로 쓸 것이냐, 그리고 그에 대해서 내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좀 궁금했던 뭐 무기 선택이나 뭐 성유물 선택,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가볍게 다뤄볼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스킬 세트인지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상 빙결 조합을 메인으로 쓸 것이다라고까지도 공개가 돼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당연히 추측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쵸? 사실은 스커크 플러스 푸리나 에스코피에가 무조건 고정일 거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도 빙결 조합을 밀어주고 있고 본인 스스로도 빙결을 쓰라고 요구하고 있고, 그쵸? 그런 상황에서 남은 한 자리 누구 쓸 것이냐에 대해서만 약간 우리가 고민하면 되겠죠. 대표적으로 제일 먼저 거론되는 게 같이 복각하는 신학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신학 같은 캐릭터들이 지금까지 옆에 아야카가 있든 라슬이 있든 누가 됐든 간에 잘 밀어줬기 때문에 메인으로 보이는데, 야란도 거론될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부분 중 하나는 일단 야란을 썼을 때는 얼음 원소 공명에서 얼음 부착이 되어 있어야 내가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데, 요거를 얘가 물 부착이 너무 세가지고 덮어버리지 않느냐 라고 볼 수 있긴 하거든요. 보스전이나 이런 것들 생각할 때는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푸리나 야란이면은 워낙 물 부착이 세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메인보다는 당연히 신학이 좀 더 메인일 거라고는 보이고, 근데 요렇게 쓰는 것도 약하지는 않을 거라고는 생각은 되긴 합니다. 요런 조합도 당연히 잘 쓸 것이다 라고는 보이고요. 그 다음에 시틀라리도 있죠. 시틀라리는 아무래도 잿더미를 줄 수 있다는 거 하나랑, 얘가 높은 확률로 공격력 개수일 텐데 공격력 개수라면 드슬담이나 뭐 전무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것도 효과가 있어서 아무래도 시틀라리를 데려가는 것도 가능할 걸로 보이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요 세 명 조합에다가 신학, 그 다음에 야란, 시틀라리 요 세 명까지가 사실상 오성 중에서는 메인인 조합 구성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오성 말고 사성 구성으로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요즘 뜨거운 감자인 중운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어, 뭐 로자리아 같은 애들도 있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 아까 전에 달리아도 있는데 달리아는 여기 없으니까 달리아, 너 달리아 해라. 달리아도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약간 힐이 부족하다라고 한 사람들은 공속을 위해서 미카 정도도 고려 대상일 수도 있겠다 도 있을 것 같고, 뭐 드슬을 위해서 샤르를 쓰기도 할 것 같고요. 레일라를 데려가기도 할 것 같죠. 다만 메리트를 가지는 경우들과 아닌 경우들을 좀 잘 봐야 되는데, 일단 쉬운 애들 먼저 설명을 할게요. 로자리아부터 먼저 얘기를 하자면, 로자리아는 왕실을 쓰게 되면 왕실 버퍼 플러스 치확 버프를 주기 때문에 의미가 좀 있죠. 동일하게 중원도 아마 쓴다라고 하면은 왕실 세팅일 것 같은데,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제일 큰 게 이돌의 효과죠. 이돌에서 주는 쿨 타임 감소. 요게 좀 의미가 있긴 한 게, 스커크가 빌드가 두 가지였는데 평타 빌드가 있었고 궁 빌드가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만약에 궁을 쓴다 라고 하면은 뒤에 현자 타임이 생겨서 엄청나게 놀고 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줄여줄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푸리나가 가지고 있는 이, 이 새끼의 쿨 타임 이십 초 너무 길단 말이야. 요걸 조금 줄여주면 사이클 단속이 되고 하거든요. 추가로 중원이 가지고 있는 다른 효과도 있긴 하죠. 이 스킬이 사라질 때 적에게 얼음 원소 내성 감소 십 퍼센트 제공하는 거 있고요. 영역 안에 있는 캐릭터들의 공속 증가도 있죠. 팔 퍼센트. 그래서 공속 증가, 내성 감소 십 퍼센트, 그다음에 쿨 타임 감소, 왕실, 뭐 페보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은 활용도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얘는 달리아인데, 달리아 같은 경우는 쉴드, 아까 전에 제공했던 거 플러스 물공명에서 푸리나 버프, 그 다음에 푸리나를 위해서 입자 생성, 공속 버프까지 제공한다고 하고요. 딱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아쉽게도 법구가 아니라 한손검이기 때문에 페보 정도만 들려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이 됩니다. 사성 중에서 추가로 보면은 미카. 저는 나쁘지 않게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일단 에스코피의 힐량이 좀 부족한 사람들이 보조 힐을 하거나 플러스로 공속까지 받아가는 것까지 생각하고, 다만 위에 보이는 캐릭터들보다 메인이냐라고 물어보면 일단 에스코피에가 있기 때문에 메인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힐러들은. 그래서 미카나 샤를로트 같은 힐 계열은 메인이 되진 않을 것 같고요. 레일라를 쓴다면 일단 쉴드가 존재하고 천안 발동할 수 있고 쉴드량이 보장되어 있고 그 정도가 있을 것 같고요. 추가로 더 나아가면은 우리 스커크가 한손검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쵸, 이벤트에서 배포했던 무기인 요 애슈의 재앙을 스커크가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방안이지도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되죠. 쉴드가 있을 때 일반 공격과 강공격 피해 증가, 일반 공격 강공격의 치명타 확률 증가, 무기 옵션으로 공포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좋은 무기는 무조건 맞거든. 이 옵션을 다 받아만 갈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요게 어려웠단 말이죠. 그래서 달리아, 레일라 같은 캐릭터들을 요 무기를 들고 쓸 수도 있긴 하겠죠. 일단 무기만 고려하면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 그래서 레일라가 있고, 샤를로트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왕실의 드슬담 그 정도의 준비를 할 수 있긴 하겠죠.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까지 파티 구성에 대해서 봤으면 무기나 세팅에 대한 얘기도 한번 가볍게 해봅시다.
무기는 만약에 공퍼 개수라고 한다면 해연의 피날레를 잘 받을 확률이 높고요. 다만 이럴 경우에는 내가 치명타를 챙기는 게 힘들어서 여러 가지를 좀 고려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신규 성유물 플러스 치명타가 아닌 무기를 들었을 때는 치명타 챙기기 쉽지 않아. 얘는 흑요석이나 이런 것처럼 치확 버프를 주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쉽게 맞추려고 한다라고 하면 신규 성유물에다가 무기는 칠흑검을 든다라던가 일반 공격을 쓴다라는 게 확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 치명타 확률 올라가면서 피증을 주는 무기에서 대표적으로 칠흑검을 쓰기도 좋아 보이죠. 이게 세팅 맞추기에 제일 좋을 거야. 치명타 챙겨가면서 피증 받아가는 좋은 무기가 있으니까 기행 무기죠. 칠흑검을 쓸 수 있을 거고요. 혹은 궁극기를 쓰는 빌드도 있었잖아요. 그죠? 음, 그게 더 내가 마음에 들거나 난 그걸 쓸 것 같다 라고 하면은 궁극기를 위해서 늑송을 들려줄 수 있겠지. 둘 중 하나로 맞춘다라기보다는 한 자루씩 있으면 상황에 따라서 바꿔 끼던가 둘 중 좋은 거 리뷰 보고 판단해서 끼던가 그래도 되고요. 혹은 세팅을 조금 낮춰서 맞추더라도 이거 낄래 라고 해도 되고, 또 하나 더라고 하면 아까 전에 달리아나 레일라나 시틀라리 같은 애들 데려간다라고 하면 대포 무기였던 애쉬의 재앙이 옵션 양만 보면 제일 좋거든요. 공격력, 치확, 피해 증가 다 있어가지고 제일 좋은 건 맞아. 근데 파티에 제약이 걸리는 거라서 이걸 메인으로 쓴다라기보다는 요거나 요거나 요거에서 왔다 갔다 할 확률이 높고요. 물론 오성 무기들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전무 뽑거나 혹은 치명타 무기들 당연히 잘 받아갈 것 같긴 합니다. 신규 성유물 맞춘다라고 하면은 뭐 치확 무기들도 당연히 괜찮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 어떤 게 있냐면 사실상 파티 구성이 요게 고정이란 말이죠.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신규 성유물 캐기 힘들다 그런 상황이라면 치명타를 보조해줄 수 있는 그림자 사냥꾼을 끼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내가 그림자 사냥꾼도 구비해 놓으면 좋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빌드를 쓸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고 상황에 따라서 바꿔 쓸 수 있기도 하잖아, 그치? 그런데 늑송은 궁극기만 올려주고 칠흑검은 평타만 올려줘. 그러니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불쾌함이 있단 말이죠. 근데 해연의 피날레를 끼고 신규 성유물을 맞추자니 치명타 챙기긴 힘들어. 그래서 이런 경우까지 다 고려해서 그냥 그림자 사냥꾼을 끼고 해연의 피날레를 끼는 세팅도 무난하게 가능할 걸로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사냥꾼도 있으면 둘둘 성유물 이런 거 끼는 것보단 어차피 푸리나랑 같이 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여기서 사냥꾼 준비해 놓는 것도 좋더라 까지가 정리될 것 같습니다.